울면 안 되는데. 멜라루카 리더 이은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20개월을 정말 앞만 보고 온 것 같습니다. 많이 부족한데 우리 대표님 항상 걱정하시는 눈빛 항상 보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대표님 잘할 겁니다, 잘할 겁니다를 제가 한 30번 이상 한 것 같습니다. 여기 또 먼저 닦아주신 우리 선배 멜라루카 사장님들 또 계시죠. 이디 사장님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제가 네트워크에 지금 19년 차입니다. 한 곳에서 제가 한 17년 이상을 하다 왔는데요. 대접은 여기서 받는 것 같아서 너무 영광스럽고요. 좀 다른 것 같아요. 받는 이 기분이. 1등 하니까 이거 주네요, 마이크. <laughs> 전에 회사는 마이크를 주기 너무 많아서 말할 게가 너무 많았는데 오늘을 빌어서 이상 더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받겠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좀 떨리긴 한데 우리 저희 항상 묵묵히 적극적인 어떤 지원을 해주고 있는 저희 남편 같이 왔거든요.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우리 조한상님 너무 잘생기시고 멋져서 내가 저분한테 가까이 가려면 좀 잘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항상 뛰고 있고요. 우리 대구의 우리 이준호 부장님 잘하고 있습니까를 항상 보면서 얘기하는데 제가 피해 다닌다고 힘들었고요. <laughs> 우리 대민규 상무님, 또 우리 또 임직원분들, 지사별로 제가 잘 부족해서 많이 제가 얘기를 좀 하는 편인데요. 그래도 잘 들어주시고 안타까워해 주시는 그 눈빛을 제가 읽습니다. 저는 눈빛을 알거든요. 오래 하다 보니까 말보다는 눈빛을 읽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 처음 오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. 항상 처음 오신 분들이 항상 떨리거든요. 왜 오늘 제 말 한마디가 다음에 멜라루카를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 이런 또 어떤 결정적이 될까봐 다 예쁘게 들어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회사가 항상 소비자 편에 있다는 거를 여러분은 아셔야 됩니다. 그 이후에 저희들이 보인다고 하시더라고요. 저는 다른 쪽 회사와 굳이 멜라루카를 비교한다면요. 여기는 우리가 정말 언젠가 계속적으로 사람을 소비자를 만드는 것도 어느 선에 가면 멈출 거고요. 또 디렉터 개발도 한계가 있습니다. 그런데 어느 선에 갔을 때 놓았을 때 회사가 끊임없는 소비자 관리를 너무 잘해주셔서 우리에게 안정적인 영속성을 준다는 겁니다. 회사의 영속성에 우리 감사의 표시를 박수 한번 쳐볼까요? 예. 제가 저희 식구들한테 부족한 게 많아서 처음에 소비자를 한 100명 넘게 제가 등록을 하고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. 잘 몰라서 많은 분들을 초반에 많이 놓쳤고요. 지금 그분들과 또다시 대화를 하고 또다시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몸이 하나다 보니까 너무 바빠서요. 또 기존에 또 저랑 같이 전에 회사에 함께 했던 많은 분들이 또 저를 믿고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또 그분들에 대한 또 책임도 있다 보니까 있는 분들한테 좀 더 마음이 가고요. 최선을 다해야 되는 그런 입장이라서 제가 또 이 큰 자리를 빌어서 우리 저희 식구들이 제 마음을 알아서 또 그런 분들을 만난다면 좀 더 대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합니다.
너무 기쁩니다. 정말 기쁘고요. 상 많이 받아봤거든요, 제가 오랫동안. 그런데 이 상은 정말 다릅니다. 어떤 분들이 저한테 묻습니다. 왜 그렇게 멜라루카를 열심히 하냐고. 전에 사업자 마케팅에 17년 넘게 했던 일에 보상받고 싶다고. 연금성 없는 일을 너무 하다 왔는데 그거를 보상받으려니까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다고. 정말 저 그 마음을 하거든요. 1등 좋지만 1등이 우선이 아니라 정말 그거 보상받고 싶어서요. 네트워크를 정말 열심히 잘 배웠다고 생각했는데 연금성을 못 봤어요. 그래서 앞으로 밖에 많은 네트워크 있습니다. 연금성 약합니다. 없습니다. 앞으로 우리 멜라루카님이 많이 올 겁니다. 우리가 지금 조금 힘든 분도 있으실 거고 또 잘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 다 영원히 잘하지 않거든요. 저 또한 마찬가지일 겁니다. 오늘을 꼭 기억할 거고요. 정말 뒤처지지 않도록 저희 식구들한테 또 모범적인 리더로서 서야 되기 때문에 아직 젊기 때문에 좀 뛰겠습니다. 열심히 하는 리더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이번 시간은 2017년 프레지던트 클럽을 발표하는 시간을.